여러분들이 역할 연기를 잘하고 싶다면 일상에 충실해라. 배우의 궁극적인 연기는 역할 연기를 목표로 하고 있는 거죠. 어떤 캐릭터, 드라마 속에 등장하는 어떤 인물을 내가 표현하는 것, 그 인물이 돼서 그 역할을 연기하는 것, 이게 이제 배우의 궁극적인 꿈이잖아요. 근데 여러분들이 이제 역할 연기 그러면 어떤 성격만 표현하려고 그러고 성격만 묘사하려고 그러고 이제 이렇게 접근하는 경우가 있는데, 사실 역할 연기라고 하는 건 하나의 온전한 인물을 살아내는 것이기 때문에 캐릭터랑은 좀 다릅니다. 즉 어떤 성격만 보여주려고 하는 시도는 여러분들이 제대로 된 역할 연기를 실패하게끔 하는 원인이 됩니다. 캐릭터는 성격이잖아요. 근데 어 캐릭터라고 하는 말을 우리말로 번역을 하면 성격이란 말도 되지만 인물이란 말도 됩니다. 우리가 이제 캐릭터 연기를 한다, 역할 연기를 한다 그러면 인물, 하나의 온전한 살아있는 사람, 그것을 연기하는 거, 그거를 우리가 역할 연기라고 생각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여러분들이 이제 이 역할 연기를 잘하려고 한다면 일상에 충실해라. 이게 이제 무슨 얘기냐면, 내가 드라마 속에서 어떤 연기를 할 때 내가 어떤 경우에는 아빠 역할을 해야 되는 경우도 있고 친구 역할을 해야 되는 경우도 있고 청소부 역할을 해야 되는 경우도 있고, 이게 굉장히 다양하잖아요. 즉 직업에 따라서 달라질 수도 있고 가족 간의 관계에 따라서, 사회적인 관계에 따라서 내가 가지고 있는 역할이 굉장히 많이 달라지게 됩니다. 내가 아빠가 돼서 아이들한테 어떤 얘기를 할 때 아빠로서의 톤이 있을 것이고요. 내가 남편으로서의 역할을 맡았다고 한다면 와이프한테 하는 목소리의 톤, 말의 톤, 제스처, 반응들 이런 것들이 있겠죠. 내가 후배들을 만나면 내가 이제 선배 노릇을 해야 되는 것이고, 그리고 내가 선배님들을 만나면 후배 노릇을 해야 되는 것이고. 근데 제가 지금 말을 하면서 역할 연기라는 말을 했다가 노릇이라고 하는 말을 썼잖아요. 선배 노릇, 아빠 노릇, 선생 노릇. 우리가 일상적으로 어떤 노릇을 한다, 아들 노릇을 한다, 부모 노릇을 한다, 이렇게 이제 노릇이라고 하는 단어를 많이 씁니다. 역할이라고 하는 순 우리말이 아마 노릇이라고 하는 이제 단어일 것 같은데, 여러분들이 일상에서 이 노릇이라고 하는 걸 이제 잘해야지만 여러분들이 역할 연기를 온전하게 잘할 수 있다고 하는 거죠.